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물이 넘쳐 흐를 수 있을 때 우리는 말한다. 괜찮다고. 더 이상 씻을 수 없고 음식을 만들 수 없으며 체내 혈액을 생성할 수 없고 체온 조절은 불가능하며 지구의 온도를 조절하지 못하고 생명체가 살아 숨 쉴 수 없고 물질을 녹이고 형성하는 작용 또한 불가능해질 때
Close my eyes and you still owe me a reason, 'cause I can't figure out why. You can't hear me
대한민국은 연간 한 사람당 물 소비량 십오만 리터, 오이시디 국가 중 물 소비량 일 위.
It's so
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물이
and I cold.
넘쳐 흐를 수 있을 때
This no longer
물은 말한다. 이것이 마지막이라고.